애드립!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DKBS의 자랑, 아나운서 황정현입니다. 저는 잠깐 눈을 감았다 뜬 것 같은데 벌써 3월의 끝자락에 와 있네요. 이번 주도 오늘만 지나면 주말입니다. 어릴 때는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 하루가 너무 길어. 항상 이런 생각을 달고 살았었는데 요즘은 하루가 1시간만 같아요. 1학년 때 동기들과 함께 폭포공원에서 낮술 한 잔 걸쳤던 게 생각나는 아침입니다. 영원하지 않은 찰나의 순간에 우리는 잠시 머물다 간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세상에 영원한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이 시간, 누구와 함께 어떤 기억을 만들고 계신가요? 사람들은 누구나 이별을 하죠. 지금 당장 건강하게 다녀도 몇 초 뒤 홀연히 세상을 뜰 수 있는 게 삶이라는 것 아니겠어요? 저는 고등학교 3학년 시절 수능 한 달을 앞두고 큰 교통사고를 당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내가 정말 죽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줄 알았지만 현실에서는 아무 생각을 할 수가 없었답니다. 이 아침 방송을 들으며 여유롭게 등교하시는 학우분들께서는 그런 저를 이해하실 수 없겠지만 저에게 지각은 고칠 수 없는 병과 같은 존재예요. 대학교에 오기 전에 저는 지각을 아주 많이 하는 학생이었습니다. 담임 선생님께서도 제 버릇을 고치기 위해 매일 청소도 시켜보고 생활기록부에 지각 40일을 기록해주기도 하셨는데요. 아쉽게도 저는 여전히 그 버릇을 고치지 못했네요. 사고 당일 날도 지각을 하지 않기 위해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전거를 타고 여느 때와 같이 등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학교 가는 길이 온통 내리막길이어서 빠른 등교가 가능했었죠. 그 내리막길이 저승을 가는 내리막길인지도 모른 채 저는 그저 달렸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절대 차가 나오지 않을 곳에서 차가 튀어나왔고 그 차에 부딪힌 후에 튕겨져 나가 맞은편 달리던 버스에 치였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다행히도 저는 귀신이 아니고 멀쩡히 살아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사고 이후 후유증을 평생 달고 살아야 하지만요. 여러분, 지각해도 좋으니 부디 안전한 등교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람의 목숨은 두 개가 아니니까요. 이제 죽음의 계절 겨울이 가고 만물이 살아나는 계절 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봄은 가을처럼 환절기에 속하죠. 2013년 3월 중 하루는 아침 기온이 영하 1.8도였는데 9시간 만에 영상 27.8도까지 올랐다고 해요. 이렇게 변덕스러운 날씨로 감기와 춘곤증이 함께 오는 계절이 봄이죠. 봄은 청춘입니다. 우리는 청춘이죠. 하지만 오늘도 학교 어딘가에서 열심히 공부할 학우분들의 모습을 상상하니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많은 이들이 가을, 겨울을 우울증이 급증하는 시기로 알고 계시지만 실제로는 봄에 계절성 우울증 환자가 급증한다고 합니다. 저도 요즘 해야 할 일들이 쌓여만 가니까 어디로든 떠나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공부할 생각은 접고 언제 떠나지? 이런 희망찬 생각을 하며 항공권을 검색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늦은 밤 버스에서 내려 집으로 향하는 익숙한 길에 저도 모르게 멈춰서게 되었어요. 제 발걸음을 멈춰 세운 것은 길을 가득 채운 꽃향기였는데요. 저는 향기의 진원지를 찾기 위해 주변을 서성거리다가 길구석 자리에 화사하게 핀 꽃나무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매번 다니던 길이었지만 사는 게 너무 바빠서 그 자리에 꽃나무가 있는 줄도 몰랐던 거죠. 마치 그 나무가 향기로 저에게 말을 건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참 좋았습니다. 꽃냄새를 맡고 있자니 고등학교 시절 등굣길에 늘어서 있던 수많은 꽃나무들이 생각나고 그 시절 추억들이 떠올라 행복해지더라고요. 그 나무들을 보며 저는 문득 닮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군가의 바쁜 발걸음을 커다란 손짓, 요란한 소리가 아니더라도 자신의 향기만으로 멈추게 하는 사람, 감미로운 향기로 기억되는 사람, 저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이만 마칠게요. 지금까지 제작 박상정, 기술 서수희, 진행의 황정현이었습니다.